역대하 삼 장 핵심 포인트입니다. 장소의 신학입니다. 모리아산의 의미가 있는데요. 성전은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세워졌습니다. 이는 아브라함의 번제 사건과 다윗의 재앙이 그친 그 자리였죠. 오르난의 타작 마당으로 이어지는 것이죠. 언약과 응답의 장소입니다. 성전 건축은 솔로몬의 결단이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놓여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거룩과 영광을 드러내는 설계입니다. 지성소의 치수와 구조, 금 보석 백향목으로 입힌 내외부, 그룹, 천사 설치와 푸른 자색, 홍색 실의 휘장 등 모든 요소가 하나님의 거룩, 영광, 임재를 상징합니다. 다윗과 백성의 넉넉한 헌신이 그 웅장함을 떠받칩니다. 셋째, 두 기둥, 야긴과 보아스, 세우심의 능력입니다. 성전 앞에 두 기둥은 각각 그가 세우신다, 야긴, 그에게 힘이 있다, 보아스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다윗 언약을 견고히 하시고 공동체를 능력으로 붙드심을 매번 출입 때마다 상기시켰습니다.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내 중심이 아니라 그분의 임재와 거룩을 중심에 둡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리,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서 최선의 정성과 질서로 드릴 때 일상은 작은 성전이 됩니다. 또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의 순종으로 이어갈 때 하나님이 세우시고 야긴, 힘 주신다, 보아스는 신뢰가 공동체를 견고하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. 어린이들은 집에 작은 예배 코너, 나의 모리아 자리죠. 그곳을 만들고 하루 일 분 감사기도 드려보세요. 청소년들은 한 주에 한 번 친구, 가족에게 격려 메시지를 보내 공동체를 세우는 기둥이 되어보세요. 청년들은 수입, 시간의 일정 비율을 교회, 이웃 섬김에 투자해보세요. 중장년들은 자녀와 신앙유산 스토리를 나누거나 모리아, 타작마당 두 기둥의 의미를 대화해보세요. 노년들은 주간, 가족, 청년, 새가족, 중보기도 명단을 작성한 후에 꾸준히 기도해보세요.